세계 주요 군사 강국이 세계 군사 안보 질서의 판도를 바꾸는 차세대 극초음속 무기를 개발 중인 가운데 우리 군도 극초음속 무기를 개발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국회 입법조사처는 십 일 발표한 극초음속 무기 체계 국제개발 동향과 군사 안보적 함의에서 우리 군도 극초음속 무기 체계의 개발과 관련 상악 공동으로 다양한 연구를 진행해왔으며 이천사 년부터 국방과학연구소 가주도적으로 관련 연구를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고 밝혔다. 입법조사처는 또 국방과학연구소는 이천사 년부터 이천칠 년 액체 램제트 추진기관 개발, 이천십에서 이천십이 년 하이퍼퓨전형 극초음속 핵심기술 응용, 이천십일에서 이천십칠 년 초고속 공기 흡입 엔진 특화 연구실 설치를 통한 각종 관련 연구의 성공적인 수행 등의 성과를 올렸다며 이천십팔 년부터 마하오 이상의 지상 발사형 극초음속 비행체를 개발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삼 년까지 비행시험을 완료할 계획으로 알려져 있다고 소개했다. 입법조사처는 그러면서 장기적으로 볼 때 군사 안보적 차원에서 극초음속 무기 개발 경쟁은 지속적으로 심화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동시에 국제적 규제 필요성도 제기될 가능성이 높다며 이에 극초음속 무기 실험 금지와 같은 새로운 국제무기 통제 협정이 논의되기 전에 선제적으로 관련 기술을 확보함으로써 향후 동북아 및 국제 군사 안보 질서에서 우위를 달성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조언했다. 우리 군도 극초음속 무기 관련 대응이 필요함을 알고 있다. 정경두 국방장관은 십 일 전군 주요 지휘관 회의에서 최근 한반도와 세계 안보 상황은 전통적 비전통적 안보 위협으로 인해 그 어느 때보다 복잡하고 예측하기가 어려워졌다며 특히 한반도 주변 강대국들은 국방비 증액을 통해 항모와 신형 이지스함 극초음속 무기우주 광학 위성 등 첨단 전략자 산을 지속 중하고 있다고 극초음속 무기를 위협 요소로 꼽았다. 초음속 무기는 극초음속 비행체와 극초음속 순항 미사일로 분류된다. 극초음속 미사일은 대기권 밖으로 발사된 다음 탄분리 후 극초음속 비행체에 장착된 상태로 대기권에 재진입한다. 극초음속 미사일은 탄도 미사일과 달리 탄도 궤적을 따르지 않으며 목적지로 가는 도중에 원하는 방향으로 기동할 수 있다. 초음속 순항 미사일은 공기 흡입식 스크램제트 엔진을 장착한다. 스크램제트 엔진은 외부에서 유입되는 공기의 속도를 초음속으로 유지한 상태에서 연료를 연소시켜 추력을 얻는다. 극초음속 무기는 속도가 빠르고 저고도 비행에 회피 기동 능력까지 갖추고 있어 실제 사용 가능성이 희박한 핵무기를 대체하는 차세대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온다. 요격 피해라. 각국의 엄청난 극초음속 미사일. 미국과 러시아는 물론 한반도 주변국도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에 나서고 있다. 일부 국가는 이미 극초음속 미사일을 실전 배치하고 있고 북한은 개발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다. 각국에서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에 나서고 있는 것은 미사일 방어체계, 고고의 미사일 방어체계 인사드, 에스엠 쓰리 지대공 미사일 등 미사일 요격 미사일이 발달함에 따라 요격 시스템을 피해 더 빠른 미사일을 개발하겠다는 의도다. 미국과 일본은 공동으로 마하 십오의 에스엠 쓰리 블록 이에이를 개발 중이다. 블록 이가 나오기 전에는 극초음속 미사일에 대항할 수 있는 요격 미사일은 사실상 전무하다. 러시아는 이미 아방가르드 극초음속 미사일을 실전 배치했다. 아방가르드 미사일을 운영하는 부대는 러시아 남부 오렌부르크주의 돔 바로스키 지역의 전략미사일군에 소속된 것으로 알려졌다. 중거리 탄도 미사일의 일종인 아방가르드는 최대 속도가 마하 이십 이상이며 사거리는 육천 킬로미터 이상으로 알려졌다. 최대 열여섯 개의 분리형 독립 목표 제도리 핵탄두를 탑재할 수 있으며 각 탄두의 위력은 핵에서 구백 킬로미터 내달한다. 러시아는 이 미사일이 고도 팔천에서 오만 미터에서 극초음속으로 비행하고 궤도 변칙을 할 수 있어 요격이 불가능하다고 주장한다. 러시아는 또 다른 초음속 미사일인 킨잘을 이미 실전 배치한 것으로 미국 마이너스 삼십일 전투기에 장착될 수 있는 킨잘은 러시아 공군이 실전 배치한 음속의 열 배의 속도로 비행하는 것으로 전해졌다. 킨잘은 사거리 이천 킬로미터로 핵탄두와 재래식 탄두의 탑재가 러시아 공중주군은 이천십팔 년 삼월 미그 삼십일에서 처음으로 발사 시험에 성공한 데 이어 장거리 폭격기 듀이 십이 미터 삼 미터 이 미사일을 탑재해 시험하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다. 아울러 러시아는 마하 구의 극초음속 미사일 지르콘 개발 중이다. 중국은 작년 시월 건국 칠십 주년 열병식에서 탄도미사일 둥벅 십칠을 처음 선보였다. 둥벅 십칠은 핵탄두 연극 초음속 활공체를 탑재 음속의 열 배를 낼 수 있고 비행 중 궤도를 수정할 수 있는 등 상대 방공망을 잃을 능력이 있다고 소개했다. 중국 극초음속 무기의 개발 주역인 국영기업 중국 항정과 영 집단은 최대 마하 십의 속도로 중국 본토에서 미국 괌기지를 타격할 수 있어 괌힐러로 불리는 어부의 멘붕법 이십육을 개발했다. 이천십팔 년 팔월 시험한 심콩 이 극초음속 활공체는 타격 속도가 마하 육에 달한다. 미국은 가장 빨리 극초음속 무기체계에 관심을 보였지만 실전 배치는 가장 늦은 국가다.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엑스씨 사 실험기를 이용해 사람을 태우고 극초음 속으로 비행하는 데 성공했고 지난 이천십일 년에는 극초음속 비행체의 실험을 진행한 바 있다. 하지만 이런 프로그램은 취소됐고 최근 다시 발빠르게 개발에 나섰다. 미육군은 태평양 전구에 배치된 자체 화력을 증강하기 위해 지상 발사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비로 이천이십 년 회계 연도에 십억 달러 이상을 집정. 또 신형 전략장사정 포를 극초음속 탄두용으로 개조하는 계획도 하고 있는데 이들 전력이 오는 이천이십삼 년 실전 배치될 수 있을 것으로 미국 언론은 전망했다. 더불어 미 씨엔비씨 방송은 이천십팔 년 팔월 록히드 마틴이 미공군으로부터 사억 팔천 달러 규모의 극초음속 무기 시제품 개발 사업을 수주했다고. 이번 무기 개발은 내년 십일월에 끝날 예정이다. 그해 사월에는 극초음속 재래식 타격 무기를 만드는 구억 이천팔백만 달러 규모의 사업을 처음 수주한 바 있다. 미국이 사 개월 만에 두 건의 극초음속 무기 개발 사업을 발주한 것은 극초음속 무기 개발 선두인 러시아와 중국을 따라잡기 위해서다. 북한도 극초음속 미사일을 개발할 가능성이 있다. 세미 월 그리브스 미국 미사일 방어 청정장은 지난해 사월 상원 군사위원회 전략구준하게 위원회가 주최한 미사일 방어 관련 청문회에 증인으로 출석해 북한이 중국과 러시아처럼 극초음속 미사일을 개발할 우려를 제기했다. 북한 김정은 노동당 위원장이 지난해 십이월 삼십일일 당전원회의에서 곧 보게 될 것이라고 주장한 새로운 전략무기에 대해 전문가들은 다탄두 아이씨비엠 가능성에 무게를 두면서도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에 나설 수도 있다고 주장한다. 북한판 패트리어트로 불리는 최신 지대공 유도미사일 케이엠 공육은 러시아 에스 삼백 기술을 토대로 했기 때문에 비행속도가 마하 칠에서 팔에 북한이 마하 칠에서 팔 속도의 미사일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이상 극초음속 단계로 넘어가려는 유혹은 충분하다는 것도 전문가들의 평가다. 극초음속 미사일은 비행 속도가 마하 칠에서 팔로 각각 평가되는 고고도 미사일 방어체계 인사드와 에스엠 쓰리 지대공 미사일보다 최대 세 배가량 빨라 요격이 불가능하다. 훈이 현재 보유한 패트리엇 스스로도 요격할 수 없다. 군이 미국에서 도입 중인 최신형 백삼 미터 에스 투 요격탄의 속도는 마하 사에서 오가량이다. 진격의 K 방산 자주포 잠수함 명품. 대우조선해양이 건조한 천사백 톤급 잠수함. 국내 최초의 수출 잠수함으로 인도네시아 해군에 인도되었다. 대우조선해양 제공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전쟁 초기 한국군은 북한의 티 삼십사 전차 등 기갑 전력의 속수무책으로 밀려 불과 삼 일 만에 수도를 빼앗겼다. 전략무기의 중요성을 뼈저리게 체험한 한국은 오늘날까지 방위산업 육성에 칠십 년 전에는 소총 한 자루 만들지 못해 미군의 원조의 전적으로 기대했지만 이제는 소총부터 전투기까지 수출하는 방산 강국으로 우뚝. K 방산 매출은 이천십팔 년 현재 십삼조 육천억 원으로 십 년 전인 이천팔 년 칠조 이천삼백억 원의 두 배 수준으로 성장했다. 우리나라의 최초 방산 수출은 천구백칠십오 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당시 종합탄약 생산기업 풍산 이 엠 원 소총 탄약을 필리핀에 수출했다. 이후 국내 방산은 비약적으로 발전해 천구백구십 년대 들어선 첨단 무기를 수출하기 시작했다. 천구백구십삼 년 이화 디펜스는 보병전투 장갑차 케이 백십일 대를 말레이시아에, 특히 국방과학연구소와 한화디펜스가 십 년의 연구 끝에 천구백구십팔 년 개발 완료한 케이 구 자주포는 이천일 년 터키를 시작으로 폴란드, 핀란드, 인도, 노르웨이 등으로 수출되고 있다. 수출액은 지상무기 중 최대인 이조 원 이상이다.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에 따르면 이천에서 이천십칠 년 세계 자주포 수출 시장에서 케이 나인은 전체의 사십팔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세계 각국에서 명품으로 인정받고 있다. 케이 나인은 최대 사거리 사십 킬로미터, 발사 속도 육에서 팔 분, 탄약 적재량 사십팔. 세계 최강의 전차로 평가받는 케이 투 흑표도 터키로 개발 기술이 수출됐다. 터키는 한국의 기술을 통해 자체 개발한 전차를 양산하고 있다. 고도의 기술을 요하는 항공기도 케이 방사사 주요 분야다. 국방과학연구소와 가이가 독자 개발한 기본 훈련기 케이티원은 이천일 년 인도네시아에 이어 이천칠 년 터키, 이천십이 년 페루에 잇따라 이천십사 년엔 국산 경공격기 파오십 십이 대가 필리핀의 총 사억 이천만 달러 규모의 계약을 통해 수출됐다. 앞서 이천십일 년엔 인도네시아가 십육 대를 수입했다.